자, 이제 다음 주에 감자 심을 준비해서 올게요. 원래 예정대로라면은 오늘 와서 감자를 심으려 했는데, 어, 뭐 아침부터 비가 오는 바람에, 예, 삼월 이십일입니다. 어, 매화가 예쁘게 피었네요. 어, 이 지역이 조금 산 지역이라서, 어, 다른 평지보다는 조금 늦게 펴요. 그래 이제 피었네요. 예, 밑에 있는 수목들도 이제 싹을 피우기 시작하는 하고 이제 전반적으로 대지가 태동을 하고 있네요. 예, 어, 인터넷으로 구입한 씨감자입니다. 어, 강원도에서 구입했는데요. 예, 예, 수미감자 사 킬로그램 강원도 정품 씨감자로 되어 있네요. 예, 한번 볼까요? 예, 씨감자 모습입니다. 이제 싹을 틔우기 시작했네요. 예, 요 감자는 뭐 통째로 다 심는 게 아니고 요렇게 싹 눈 하나가 커서 줄기가 됩니다. 그래서 요 줄기만 있으면은, 한 개라도 있으면은 싹이 나요. 근데 어, 요 감자 중에서도 지금 요 그림에도 이렇게 나오는데 요 위에 부분이, 상단 부분이 성장이 제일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사 등분으로 이렇게 네 개로 썰어 가지고 어, 이렇게 심어라. 뭐 이렇게 해놨는데 사실 이래저래 원칙, 원칙은 이런 거 저런 것들이 많은데, 어, 뭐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잘 나고 잘 크더라고요. 만약 감자가 이렇게 씨감자가, 어, 이렇게 그 싹이 안 난 거라면은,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같은 거라 보면은 감자는 이렇게 홈진 부분, 이렇게 홈이 지는 부분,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다 홈진 부분에서 이렇게 싹이 나요. 그래서 싹이 아직 안 난 것 같으면은 요 나중 홈진 부분에서 싹이 날 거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잘라서 그 부분을 위로 하셔서 심으면은, 어, 나중 싹이 날 거예요. 음, 하나 해볼까요? 예, 여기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사 등분으로, 어, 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이 사 등분 하라서 무조건 사 등분이 아니고 이렇게 눈이 있어야 됩니다. 자, 가운데를 이 등분 절단하고 또 요 가운데를 또 절단하면은, 예, 이렇게 해서 사 등분이 됐고 하나하나에는 다 눈이 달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론상으로는 요 부분이 이렇게 하늘로 오게, 예, 이렇게 심으면 좋다 그래요. 어, 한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게 이제 그 땅에 따라 틀리는데, 어, 땅 속에 뭐 두더지나 쥐, 안 그러면 뭐 땅강아지, 또 다른 뭐 파리 유충들, 그 다음에 굼벵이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요 씨감자를 먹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재, 이거 받아놨던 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좀 떡이 됐는데, 이렇게 재를 발라주는 거. 예, 이러면은 어, 쥐라든지 두더지라든지 다른 해충들이 여기에 그 묻어있는 이 재, 그 재가 싫어서 먹질 않아서 해충 피해를 입지 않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요즘 뭐 산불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불 피워서 이렇게 재 받는 것도 쉬운 일도 아니고, 뭐 굳이 이래 안 해줘도 다 싹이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뭐 모르겠습니다. 상품화해서 파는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그 농사 지어서 자기 먹었고 주위에 좀 나눠줄 정도로 하려면은 막 굳이 이것저것 형식적인 면에는 얽매일 필요는 없어요. 싹이 있는 요런, 요런 조각 땅 속에 심어만 주면은 감자는 어지간하면 잘 자라져요. 아, 자, 감자를 심기 위해서 어, 엊그제 퇴비를 뿌려놓고 이렇게 땅을 좀 뒤집어 놓고 간 땅인데, 어, 비가 많이 와서 땅이 좀 축축해요. 그래서 오히려 작업하기에는 조금, 어, 옷도 많이 버리고 좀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오늘 심어 놓고 갈 겁니다. 우리 샤머님은 쑥 캐는 소녀가 돼 계십니다. 어, 자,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거 이제 두덩을 어떻게 낼 건지 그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예, 그래서 이게 한 줄로 할 때는 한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두 줄로 할 때는 한 뭐 팔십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뭐 그 정도 폭으로 하면 좋으니까 왼쪽을 한 줄 고랑으로 하고 오른쪽을 두 줄 고랑으로 해볼게요. 예, 밭 두 고랑을 이렇게 좀 이제 모양을 갖췄습니다. 두렁, 두 덩어리 이제 모양을 갖췄는데, 어, 흙은 뭐 거름하고 퇴비가 낙엽하고 이리 섞여 있어서 흙은 뭐 두말 할 일 없이 건강해 보이네요. 자, 요 위에 이제 비닐 멀칭하고, 어, 그리고 이제 감자 심는 작업 해보겠습니다. 어, 자, 한쪽 이렇게 비닐 멀칭 해줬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는 게 좋으냐 안 좋으냐, 그 이제 시골에서 부모님들 하시는 거 보면은 이렇게 굳이 비닐 안 깔아도 되던데요 하시던 분도 계시고, 자, 비닐 멀칭을 이렇게 하는 게 좋으냐 안 하는 게 좋으냐에 대한 답은 뭐 특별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원칙적으로 따지면은 비닐 멀칭을 하지 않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흙이 숨을 쉰다고 할까요? 그래서 뿌리하고 이렇게 산소를 더 주고받을 수 있으면은 그게 좋긴 한데, 어, 가장 큰 문제는, 어, 잡초 문제입니다. 이 잡초들이 엄청나게 감자하고 같이 자라서 영양분을 다 뺏어 먹고, 혹은 잡초들이 감자보다 더 크게 자라서 나중 뭐 감자의 줄기 자체가 뭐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는 뭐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뭐 현장 조건에 따라 가지고 농장 조건에 따라 가지고, 어, 그거는 스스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자주 가셔서 매일 이렇게 풀을 뽑고 잡초 관리를 할 수 있다 하시면은 비닐 멀칭을 안 하는 게 좋고, 어, 주말 농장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리고 뭐 여름에 덥거나 또 장마 때는 이렇게 뭐 한 보름 정도 못 가겠다 그런 것 같으면은 미리 벌, 어, 비닐 멀칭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예, 이제 수미감자, 어, 씨감자를 이제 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잘랐습니다. 이 한 박스를 어머니하고 같이 나눴을 건데 뭐 공평하게 나눠졌는가 모르겠네요. 자, 아까 자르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원, 그대로 뭐 이렇게 세워서 세로로 이렇게 세워서 자르면 가장 좋은데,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서 나는 이, 그, 이 눈들이 그렇게 딱 그 골고루 분포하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꼭 그렇게, 어, 수직으로 자를 필요는 없고, 어, 하여튼 어떤 방식으로 자르든 간에 이렇게 그 눈이 나오는 쌍 눈이 있어야 된다는 거. 예. 이렇게 요거는 좀 기, 그 기형으로 잘랐는데 이렇게 눈이 하나씩은 꼭 있어야 된다는 거. 어, 결국에는 이 그 쌍눈이 이게 나서 이제 줄기가 되는 건데, 어, 참고로 알아두실 거는 처음에는 감자 싹이 날 때는 주위에 양분을 먹고 자라는 게 아니에요. 요 감자 자체 내에서 있는 양분을 먹고 이제 뿌리가 자랄 때까지는 여기서 저 자체 내에 있는 양분을 습-, 흡수를 하면서 이렇게 자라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뿌리가 자라면은 주위에 있는 토양에 있는 이제 양분을 빨아들이게 되고요. 자, 이제 요거 갖다 심어 봐야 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참 아까 그 이거 재, 재 이거 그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굳이 사용 안 해도 돼요. 뭐 있으면 사용하시고 없으면은 굳이 사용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이제 이거 갖다 심으러 가볼게요. 예, 이제 밭에, 어, 감자 심으러 왔는데요. 어, 저는 심는 방법, 심는 거를 모종삽으로 심을 겁니다. 뭐 방법은 어떤 방법을 해도 상관없고, 어, 요거 심는 깊이는, 어, 땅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심어주는 게 그 좋다 그래요. 그래서, 어, 요 모종삽 길이를 보면은 요 밑에 홈 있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러면은 요거 요만큼 보이는 요만큼, 요만큼 깊이로 심어주면은 거의 십오 센티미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 어, 심는 폭은 한 뼘 정도, 어, 그러니까 한 뼘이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깊이는 십오 센티미터 깊이로, 뭐 그 정도가 제일 적정한다 그럼, 그 적정하다고 그럽니다. 자, 이러면 십오 센티미터가 들어갔죠. 그러면 옆에를 벌려 가지고 요 생기는 틈 사이로 요 순이 하늘 쪽으로 올 수 있게 이렇게 눌러주면은, 예, 그리고 요걸 빼주면은, 예, 하나가 심어졌네요. 자, 나중에 요거 뭐 위에 비닐은 이거 싹이 순이 나면은 이제 순이 보이니까 그때 맞춰 가지고 조금 더 넓이 넓혀줘도 괜찮아요. 뭐 지금은 아, 굳이 안 넓혀줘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한 뼘 정도면은 한 요 정도, 여기서 한 뼘 정도면 한 요 정도, 요 정도에 하나 더. 자, 푹 쑤시면은 십오 센티미터, 제끼면은 요 뒤에 나오는 공간에, 예, 요렇게. 여기서 조심하실 거는 무조건 틈만 생겼다고 그냥 가가지고, 어, 무작정 요거 감자 넣어버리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넣, 그 밑에 떨어져 버리면은 순은 요 밑에 있는데 감자가 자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심을 때는 꼭 순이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게, 예, 그거 주의하시고요. 예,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심어 나가겠습니다. 감자를 너무 얕게 심으면은, 어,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그 가을 감자라 그러죠. 이제 팔월 달에 심는 가을 감자는 좀 얕게 심어져요. 그거는, 어, 빨리 자라서 빨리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봄에 심는 감자는 너무 얕게 심어주면은 뿌리에 달리는 감자들이 밖으로 노출돼 버려요. 그러면 빨, 그 파랗게 돼 가지고 나오는 거 보시, 그 감자 보셨죠? 예, 그런 형태로 많이 돼 버려요.
예, 이렇게 심어 나가는데, 어, 이거 감자 그 수를 세봤더만은 한 구십 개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여기 한 뿌리에 달리는 게, 어, 제가 작년에 세봤더만 한 일곱 개 내지 여덟 개 정도 제대로 된 감자, 물론 뭐 잔잔한 것까지 하면 한 열다섯 개, 뭐 많은 건 스무 개까지도 나오던데, 그런 거 빼고 나, 제대로 뭐 정상적으로 나오는 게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그럼 구십 개 같으면은 칠, 구, 육십삼, 한 육백삼십 개 정도? 예, 그 정도면 뭐 충분히 우리 식구 먹고 주위에 뭐 나눠줄 정도 되니까 뭐 이 정도 양이면 적당한 것 같아요. 예, 뭐 어떤 분들은 심어놓고 그 다음 주에 와가지고 싹이 났는가 보고, 어, 왜 감자 싹이 안 나지? 뭐 이러시는데, 어, 이렇게 깊이 심으니까 싹이 일찍 나올 리가 없죠. 예, 그래서 뭐 혹시 뭐 감자 이게 뭐 종자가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 어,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싹 나오는 거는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씨 뿌리를 그저 이렇게 종자 심어 놓고 싹이 안 나온다고 다시 파거나 그런 게 그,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한 달 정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도 안 나오면은, 어, 그때는 그 남은 감자 씨앗, 그 종자가 있다면은 거기에 다시 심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심는다 해도 그 뭐 썩는다든지, 안 그러면 뭐 아까처럼 벌레가 건드린다든지 또 뭐 그런 현상들이 뭐 바이러스에 의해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어, 그 백 퍼센트 다 난다는 보장은 못 하니까 요 씨앗은 조금 남겨놨다가 그렇게 순이 안 나는 거 그 자리에 다시 한번 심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심으면은 감자는, 어, 수확이 한 유월 말 칠월 초 그 정도에 되는데, 어, 날짜로 따지면 한 거의 한 백 일 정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날짜를 잘 계산하시고, 왜 그러냐면은 이제 봄이라서 지금 한참 이것저것 많이 심을 건데 좀 있-, 그, 또 씨앗도 뿌리고 좀 있으면은 뭐 고추 모종 같은 것도 나와서 심고 해야 되는데, 어, 감자를 이렇게 심어버리면은 유월까지는, 유월 말이나 칠월 초까지는 여기 아무것도 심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은 땅 면적이 제한이 돼 있으니까, 예, 그런 계산을 잘 하시고, 어, 적당한 면적에 맞춰서 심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수강생 우리 시어머님한테 저 감자 심는 업무를 맡겼습니다. 예, 나머지는 우리 시어머님이 다 심으셨습니다. 어, 생각했던 것보다 씨감자 잘라놓은 게 많이 좀 남았는데요. 그건 다음에 심기로 하고, 어, 그리고 일어나서 물을 줘야 안 되느냐고 묻는 분들 계시는데, 어, 물은 안 줘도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자는 초기에 땅에 있는 양분을 빨아먹는 게 아니고 씨감자 자체에 있는 양분을 그, 그걸로 소화하기 때문에 물은 안 줘도 돼요. 자, 삼월 이십일 어, 감자 심기, 예, 종료합니다. 뭐 이래라 저래라 해서 뭐 크게 <laughs> 어려운 것 같지만은, 어, 감자는 딴 거 없어요. 좀 깊게 좀 넓게 그렇게 심어 놓으면은 뭐 어떤 방법이든, 어, 잘 저, 자라나니까. 그리고 이거 흙 만들 때, 그리고 혹은, 혹은 또 심을 때 뭐 비료를 좀 줘야 안 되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비료를 줘도 되고 안 줘도 돼요. 어, 비료를 주면은 조금 성장이 좋겠죠. 예, 그래도 뭐 비료를 안 준다 해서 그렇게 안 자라는 건 아니고 또 비료를 또 거부하는 분들도 계시니까, 어, 어떻게 해도 괜찮습니다. 그거는 뭐 스스로 판단을 하시고요. 자, 이상 삼월 이십일 감자 심기 작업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